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김기현 1위, 차라리 대통령이 지명하지. 네, 지금 국힘 전당대회 당대표 선출하는 데 있어서 계속 목소리가 많이 나오죠. 처음에는 18년 동안 유지해왔던 당원 70%, 국민 30% 이 룰을 바꿔버렸습니다. 그래서 당원 100%로 바꿔버렸는데 결국에는 유승민을 견제하는 게 아니냐, 또 안철수도 반발을 했죠. 그래서 결국에는 대통령의 입김이 반영된 게 아니냐, 이런 기사들이 계속 나왔습니다. 그리고 나서는 나경원 전 의원이 1등으로 달리고 있으니까 이제 대통령실에서 적극적으로 이 나경원 내치기에 돌입을 했죠. 네, 그리고 나서는 결국에는 나경원 의원이 떨어지게 되고 김기현이 1위다, 이렇게 지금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. 이럴 바에는 대통령이 지명하는 게 낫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. 이게 무슨 허수아비 공화국도 아니고 뿐만 아니라 이렇게 가면은 이제 결선 투표제도 필요 없다, 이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또한 해보게 됩니다. 이게 무슨 뭐 독재 국가도 아니고 뭐 허수아비 경쟁하는 것도 아니고 곳곳에 보면은 완전히 대통령 뜻에 순종하고 그냥 조아리고 따르는 자들, 그런 자들만 모으고 있는 것이 아닌가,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지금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. 민주당도 이재명 대표의 각종 사법 리스크에 대해서 객관적이고 냉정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지금 다 청개구리 취급을 받고 있어요. 이 나라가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됩니다. 이게 뭐 전체주의 국가도 아니고 공산주의 국가도 아니고 우리는 냉정하게 자신들의 의견을 표명할 수 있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살고 있거든요. 이게 뭐 북한 공산당이나 중국 공산당이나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 냉철한 판단력을 가져야 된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. 네, 그래서 지금 김기현 당대표 지지도가 첫 1위, 2위는 나경원. 네, 나경원 측은 조사 신뢰성을 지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네, 이게 참 웃기는 그러한 상황이다, 그렇게 보여지게 되고요. 결국에는 이 언제든지 민의를 반영하지 못하는 이러한 여론조사나 또는 선거, 이게 언제까지 이것을 되풀이하겠습니까? 이제 우리 국민들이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, 그러니까 국민 50만 명이 18개월 동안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이 나라를 바꿔야 됩니다. 그래서 정당보조금 폐지 국민투표에 붙이고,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이것도 국민투표에 붙이고 해가지고 국민들이 주권을 되찾는 그러한 나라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. 매일매일 저는 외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뭐 중대선거구제니 뭐 위성정당 방지니 하나도 믿을 말이 안 됩니다. 결국에는 국민 스스로 주권을 찾아야 되고, 국민 주권 찾는 길은 딱 하나밖에 없다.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, 그리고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, 이 목소리를 계속 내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